일. 구문 syntax, 사 점 이 구현기법, 컴파일러 개발 관련된 내용이죠. 어, 삼 장에서 언어의 설계 원리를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 언어가 하나 어, 개발이 됐어. 파이썬이라는 새로운 언어를 만들었어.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뭐라고 설명할 거예요? 어떻게? 파이썬은 변수 선언이 없고 if문은 뭐 어쩌고저쩌고 조건문 다음에 콜론 있어야 되고 탭으로 밀어 이렇게 설명을 할까요? if문에 걸리는 문장들이 뭐 한 개, 두 개, 여러 개이면 그 문장들은 탭을 하나씩 밀어주고 그 다음에 그 if문 걸리는 게 끝나면 또 그 다음 문장이 탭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설명을 할까요? 그러기에는 너무 불분명하죠. 그래서 명확하게 우리가 종이에다가 기록으로 파이썬 언어에 대해서 명세서를 description 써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그 언어에 대해서 파이썬은 어떻고 자바 언어는 어떻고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을 남겨서 그 기록을 남겨주면 그걸 가지고 컴파일러 개발하는 사람이 컴파일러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언어, 언어를 정의할 때 우리는 구문하고 의미 두 가지로 정의를 해요. 구문하고 의미를 써주면 구문은 syntax고요. 어, 언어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문장이니까 문장이 전부는 아니지만 대부분이 문장이죠. 어, 언어를 구성하는 각각의 요소들, 대표적인 문장의 syntax, if문의 syntax, for문의 syntax, switch문의 syntax, 함수문, 함수의 syntax 이렇게 또는 클래스의 syntax를 구문으로 정의해 주고요. 그 다음에 if문하고 어, while문하고 syntax가 비슷할까요? 다를까요? if문하고 while문하고 C 언어 기준으로 한다면 사실 차이가 없어요. 어, 키워드만 if로 시작하느냐 while로 시작하느냐지 괄호 안에 조건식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if문에서 else 없는 if문, if문에서 else가 없다고 치자. 그런 경우에 이 if문 조건이 참일 때만 하는 거. 중괄호 열고 닫고. while문도 똑같아요. while 조건 괄호 안에 조건문 있고 중괄호 열고 닫고 안에 문장도 있어요. 똑같아요.
그러면 그 의미가 어떻게 다른지를 기술해 줘야 되겠죠. if의 경우에는 이 참일 때 이걸 실행한다. while 문인 경우에는 참인 동안 계속 반복해서 실행한다라는 그 의미를 기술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의, 의미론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언어는 구문론, 의미론, syntax, semantics로 정의한다. 음, 여기서 의미론은 너무 복잡해서 별로 공부 안 하고요. 이제 이 사장에서는 주로 언어의 구문, syntax 중심으로 얘기를 할 거예요. 의미론은 간단하게 간략하게 개념만 소개할 거고요. 언어의 syntax, 언어의 syntax를 어떻게 정의할 거냐? 자연 언어로 정의할 거냐? 영어로? 한국어로? 아니면 어떤 형식을 이용해서 정의를 할 거냐? 이 형식으로 정의를 해야지 나중에 컴파일러 개발할 때 이 syntax를 읽어서 거기에 맞는 컴파일러를 개발할 수 있겠죠. 그러면 형식으로 정의할 때 어떤 형식으로 정의할 거냐의 문제인데요. 포트란을 개발하던 시대에 베커스라는 리더가, 포트란 컴파일러 만들고 이러던 사람이 어, 비엔에프, 이비엔, 아, 포트란 만들 때 나온 얘기는 아니에요. 알골에서 나온 얘기는 한데 하여튼 그 사람이 알골 시절에 만들었었죠. 그러니까 비엔에프, 이비엔에프 구문 도표라고 하는 그런 형식을 만들어서 어, 그 형식에 맞추어서 syntax를 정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음, 여기는 교재의 내용이 있어서 컴퓨터가 뭐냐, 컴퓨터, 컴퓨터가 뭐냐가 책에 기술된 내용이 제가 생각한 좀 달라서 컴퓨터 프로그램은 알고리즘 플러스 자료구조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죠. 이때 이제 우리 컴퓨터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컴퓨터에 실행할 때 그 컴퓨터는 어떤 컴퓨터들이 있느냐의 문제인데요. 어, 하드웨어 컴퓨터, 실제 컴퓨터도 있을 수 있고요. 어, 소프트웨어 simulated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하는 컴퓨터도 있을 수 있고요. 가상 컴퓨터, 버추얼 컴퓨터, 세 가지 형태의 컴퓨터가 있는. 즉, 우리가 프로그램을 개발하면 어디에서 실행할 거냐. 실제 컴퓨터가 대부분이겠지만 시뮬레이션 하는 경우도 있고 버추얼 머신에서 실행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가상 컴퓨터를 설명하고 있네요. 음.
고급 언어 프로그래머들은 컴퓨터를 가상의 고급 컴퓨터로 간주한다. 그런 의미는 프로그래밍을 한 다음에 어, 컴파일을 했을 때 컴파일 결과물, 결과물이 실제 컴퓨터에서 실행되는 기계어로 번역되는 게 최종적인 거지만, 근데 보통 어셈블리어, 어셈블러는 있기 때문에 음, 어셈블러가 실행할 수 있는 거기까지만 번역해도 된다라는 의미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이제 뭐 가상의 컴퓨터가 있다고 가정하고 인터프리터를 해서 이제 실제 하드웨어에서 시, 실행된 그런 관점을 어, 보여주고 있죠. 네, 다음은 프로그래밍 언어의 어휘 구조인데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파이썬 많이 사용하고 있죠. 파이썬을 사용해서 사용하는 어휘들이 뭐뭐뭐 있어요. 단어들. 뭐 if, for 뭐 이런 것도 있을 텐데요. 그 다음에 이제 물론 변수 이름, 함수 이름도 있을 테고, 곱하기 기호, 덧셈 뺄셈 기호, 그런 기호들도 있을 테고, 연산자들도 있을 테고요. 그럼 어떤 것들을 쓸 수 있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새로운 언어, 파이썬 같은 새로운 언어를 개발한다면 어떤 어휘들을 이용해서 코딩, 문장을 만들 수 있도록 할 건지, 그러면 그 어휘에 사용될 수 있는 문자들은 뭐뭐뭐가 있는지, A, B, C, D 영문자, 그 다음에 콤마 마침표, 세미콜론, 이퀄, 어, 어느 정도까지 사용할 건지, 어디까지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에 사용되는 어휘들을 구성하는 문자들은 알파벳 대문자만 쓸까요? 여기선 대문자만 얘기를 했네. 언어에 따라서 대문자만 쓰는 경우도 있고, 소문자는 무조건 대문자로 바꿔버려요. 대소문자 구별 안 하는 그런 언어도 있고요. 대소문자를 구별해서 이십육 개가 아니라 오십이 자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아라비아 숫자 열 개하고 그 다음에 특수 문자들, 문장부호들, 덧셈, 뺄셈, 나눗셈, 음, 알골 육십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도 사용했네요. 근데 이런 것들, 이거 키보드에 없는데 알골 육십은 왜 이런 걸 사용했을까요? 그 알골 육십의 설계 원리, 알골 육십을 만, 만드는 사람이 여러 사람들 committee 만들어서 만들었는데, 우리 하드웨어는 생각하지 말자 라고 했거든요. 그 하드웨어는 그중에 키보드도 하드웨어에 속하는 거죠. 키보드 하드웨어 생각하지 말고 순수하게 인간의 관점, 소프트웨어 개발자 인간의 관점에서 언어를 가장 적합한 언어를 만들자라는 게 알골의 어, 월, 그러니까 시작 출발점이었기 때문에 키보드에 없는 것들도 포함되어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우리 키보드에 있는 문자들만 이용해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코딩할 때 이제 코딩하는 문자 코드를 뭐 요즘은 뭐 EBCDIC 그런 거 고려할 일이 없겠지만 아스키 코드를 당연히 기반으로 하겠죠. A, B, C, D 뭐 일, 이, 삼, 사 쓸 때. 근데 한국어 코멘트를 쓸 때는 고려해야 돼요. 유니코드를 쓸 건지 케이에스 완성형을 쓸 건지에 대해서. 그래서 문, 문자를 입출력할 때 A, B, C, D 입출력할 때는 당연히 아스키 코드 입출력을 하겠지만 EBCDIC은 여러분들 처음 들었나요? 다른 과목에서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아스키보다 더 먼저 사용됐던 영어 문자 코드예요. 아이비엠에서. 아, 초기의 컴퓨터는 아이비엠에서 상용화를 했죠. 표준이라는 게 없었죠. 아이비엠에서 개인 회사에서 그냥 자기네들이 나름대로 정의해서 나름대로 기계를 만들어서 팔았을 뿐이에요. 그때 그러면 에이비씨디 입출력을 하는데 코드가 있었겠죠. 그 코드가 아스키가 아니었다는 거죠. EBCDIC 코드였어요. 그래서 그 EBCDIC 코드, 이제 컴퓨터 회사들이 경쟁 회사들이 발생 나타나면서 어, EBCDIC 코드를 그대로 쓰면 특허 분쟁에 휘말려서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문제를 미리 방지하려면 어, 우리끼리 연합해서 표준 코드 세트을 만들자. 그게 아스키 코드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아이비엠도 아, 자기네 코드 포기하고 아스키 코드로 표준을 따르고 있지만 어쨌든 그러니까 영어는 이제 표준으로 정착을 했고 다른 코드를 사용할 일이 없으니까 아스키 코드 입출력 모든 걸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한중일 등 다른 나라 언어들은 표준 문자 코드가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입출력할 때 예전에 지금 윈도우즈에서는 케이에스 완성형 입출력을 하고 있는데 비해서 어, 유니코드가 새로운 표준으로 되면서 유니코드가 보편화된 이후에 개발된 언어들은 유니코드 기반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 예전 칠십, 팔십 년대에 탄생한 언어들은 음, 그, 그 이전에 완성형 기준으로 해왔었기 때문에 완성형 기준으로 컴파일러가 만들어져 있는 거고, 국제표준 유니코드 이후에 만든 컴파일러들은 국제표준에 맞춰서 유니코드 입출력이 디폴트 문자 코드가 되게끔 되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자바나 파이썬처럼 비교적 최신 언어들은 아예 처음부터 디폴트 문자 코드가 한국어의 경우에 유니코드로 되어 있죠. 그런 점을 알고 있을 필요가 있고요. 문자들 간의 순서, 뭐 당연히 아스키 코드 값 순서겠죠.
영보다 일이 더 크고 코드 값이 A보다 B가 크고. 특수 문자 순서는 어떻게 할 거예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괄호 이런 것들은 그냥 아스키 코드 값을 그대로 따라야 되겠죠. 이런 경우가 가, 가끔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구현할 때 결정할 수도 있지만 그 순서, 아스키 코드 값 순서를 따르는 게 일반적이겠죠. 어. 오늘은 여기까지.